헬스보이짐 둔산점은 워낙 기구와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최고의 머신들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회원님들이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결과를 얻어가실 겁니다. 헬스보이짐 둔산점은 유산소존, free weight zone, 기구존, 지엑스, 필라테스 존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유산소 같은 경우는 인클라인이 되는 러닝머신, 무릎 부담보다는 엉덩이하고 호흡을 사용하게 되면서 많은 칼로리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트루 머신, 사이클, 천국의 계단 같은 경우는 없어서 못 쓰는 기구인데 엉덩이만 사용하게 되면서 보다 많은 칼로리 소모되고 긴 라인을 만들기에 상당히 적합한 기구이기도 합니다. 헬스보이짐 둔산점의 free weight zone은 power rack 세 대 모두 역도 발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나 상급자까지 몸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점, 스미스 머신 한 대, 덤벨 같은 경우는 일 파운드부터 칠십오 파운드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하체 존까지 같이 엮여 있는데 프리모션 스쿼트, V 스쿼트, power leg press, hip press, hip thrust 기구, 움직이기만 해도 엉덩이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여성 회원님들이 힙 라인을 잡을 수 있는 최고의 머신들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헬스보이짐 둔산점에는 라이프 피트니스, 흔히 벤틀리나 에르메스로 비유가 되곤 합니다. 해머 스트렝스, 스타트렉, 사이벡스 사용하다 보면은 운동이 마치 고수가 된 것 마냥 상당히 쉽게 자극을 느낄 수 있고 또 한 번 쓰고 싶은 매력이 있는 기구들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프라임 머신이라는 기구가 있는데요. 상급자들도 없어서 못 쓰는 저희 헬스보이짐 둔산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칭 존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갖고요. 부상 방지, 워밍업 개념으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놨습니다. 필라테스가 있는데요. 일 대일, 이 대일, 팔 대일로 구분이 되어 있고 reformer, chair, 바렐 세 가지 종목이 나눠져 있습니다. 또 이피티라는 종목이 따로 있는데요. 저렴한 금액으로 일 대일을 두 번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엑스 같은 경우는 점핑 댄스, 줌바 댄스, 소도구 필라테스, 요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피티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 피티의 체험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기구의 사용법이나 운동에 대한 흥미도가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도와주는 그런 유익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서비스 피티가 월에 세 번씩 누구에게나 제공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헬스보이짐 둔산점 피티는 트레이너의 돈으로 살 수 없는 압축된 경험을 회원님이 전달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식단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모두 분석을 한 다음에 개개인에게 정확한 진단을 내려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오 년 이상 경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백 명의 수천 명의 피티원을 겪어나간 좋은 지식과 경험이 풍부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믿고 오시면 회원님들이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결과를 얻어가실 겁니다. 바디 챌린지 같은 경우는 십 주 동안 도전하는 헬스보이짐 대표적인 프로그램인데요. 상당한 동기부여, 내 인생의 전환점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께 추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바디 챌린지를 꼭 해보시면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도 얻을 수 있고요. 인생의 큰 변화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헬스보이짐 둔산점 같은 경우는 워낙 기구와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트레이너 분들께서도 돈을 지불하고 오실 정도로 유명한 헬스장입니다. 또한 좋은 헬스장 가고 좋은 기구를 쓰더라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다 보면 동기부여가 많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저희 헬스보이짐 둔산점 같은 경우는 운동을 처음 하신 분들부터 정말 열심히 하는 많이 하던 층까지 어느 한쪽에 편중되어 있지 않고 서로 도움을 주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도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여기 오게 되면 하나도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곳에 있기 때문에 회원님께서는 실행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회원님들의 그 꿈 그만 미루고 이제 이룹시다. 오직 헬스보이짐에서만 이룰 수 있습니다. 함께 시작해 보시죠.